여러분 안녕하세요. 성균관대학교 연기예술학과의 김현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. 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은 특기 얘기를 좀 할게요. 음, 이번에 특기 보니까 야, 움직임들이 막 기가 막히게 정말 갈수록 잘하더라. 움직임들은 막 날라다녀, 날라다녀. 선생님들이 아, 아무튼 유튜브를 열심히 잘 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되게 좀 음, 이번 입시 보면서 전체적으로 흐뭇했어요. 내가 왜 움직임하면서 너무 쿵쿵쿵 거리고 어, 소리 많이 내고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서 그런지 이번에는 아주 그냥 막 사뿐사뿐 아주 착취들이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서 움직임은 어, 위에서 몸을 쓰는 것보다 점프하고 나서의 몸의 착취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더라고요. 뭐 다는, 물론 다는 아니지. 못한 애도 있지만 어, 대부분. 그래서 와, 저렇게 몸을 쓰고 저렇게 중심을 잡는다고? 그래서 이번에는 좀 움직임 보고 많이 놀랐어요. 실은 움직임들은 더 좋아졌는데 대사들은 전체적으로 더 약해진 것 같아. 너무 특기만 시간 썼나 봐. 여러분, 연기가 더 중요해. 연기를 보고 그리고 연기를 위한 어, 보조장치 같은 역할이에요. 다른 부분들은. 그래서, 그래서 특기도 연기와 상관된 것들을 해야 돼. 그래서 몸 쓰는 것도 여러 이 사람의 얼마나 성실한지, 몸은 얼마나 쓰는지, 어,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을 보는 거지만 그것들은 결국 연기를 위함이에요. 근데 연기는 너무 내팽개치고 막 특기에만 너무 치중한 느낌들이 좀 많이들 있어서 어, 칭찬하고도 싶고 아쉽기도 하고 그랬어요. 그래서 어, 일단 근데 <laughs> 이것도 이제 학교별로 물론 다 다르긴 하지만 이게 너무 천편일률적으로 이제 이게 딱 이렇게 짜맞춰졌어. 그래서 여자들은 어, 여기 여기 내가 적었어. 너희들이 딱 하는 동작이 어, 정해져 있더라고. 여자아이들의 움직임에서는 어, 립 들어가고요. 립 하나 정도 들어가고 턴 들어가고 스트레칭, 어, 팔 돌림, 웨이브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거 다리 올렸다가 탁, 탁 이러면서 내리는 이건 하나씩 들어가더라. 여자들은 너무 일괄적으로 비슷한 움직임들이 많아서 어, 좀 아쉬웠어. 좀 새롭게 좀 해봐. 새롭게 새롭게 좀 하고. 움직임 있고 언제부턴가 현대무용으로 계속 가고 있는데 이거는 학교에서 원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어떻게 하다 보니 학원에서 만들어진 움직임이에요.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죠. 이 특기는 왜 하는 거야? 연기를 위해서 어, 대사로 하는 연기 말고 어, 뭘 또 잘하느냐. 이 배우로서 어, 어떤 연기를 위해서 도움이 되는 걸 잘하느냐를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연기력을 볼 수 있는 어떤 다른 거여도 돼요. 노래든 특기든. 그러니까 특기여도 움직임을 해도 움직임하면서 뭔가 소리도 어, 낼 수도 있고 표정도 좀 보여주고 이래야 되는데 어, 움직임에선 특히 여러분 표정이 너무 중요해요.
음악을 쓰면서 그 음악 안에 내 몸짓을 하면서 그 몸짓에 따른 표정이 이렇게 같이 가져야 되는데 두 가지야, 표정이. 웃던가 심각하던가. 이렇게 너무 그래서 이상해. 몸은 움직이는데 막 계속 이쪽 보고 웃으면서 해. 웃으면서 할 수 있는 동작이 아닌데. 그래서 너무 뭔가 보여지기 위한 것보다 이 동작을 하는 것에 대한 상태에 대한 감정을 표정으로 쓰세요. 그래서 표정 움직임에서는 그게 감정을 드러내는 거잖아. 몸짓으로. 우리는 그걸 보는 건데 막 뭐 물고기 하고 백핸드 하고 뭐 동작 약 뭐 기술적인 거 몇 개 넣었어. 뭐 우와 뭐 브릿지 어쩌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어, 그래서 좀 특히 좀 새롭게 뭔가 새로운 것 좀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뭔가 시를 읊으면서 시와 뭔가 움직임을 해본다든지 뭐 동물 움직임을 가지고 뭔가를 해본다든지 뭐 좀 다양한 것들, 어? 뭐 그런 것 좀 좀 나왔으면 좋겠어. 제, 막 죄다 똑같은 현대무용 막 하고 있으니까 그게 그거 같고 저게 저거 같고 또 음악도 비슷한 걸 뭐 같은 학원이야 뭐야 뭐 비슷한 동작도 비슷하고 음악도 비슷하고 이런 걸 막 썼더라. 너무 성의 없어. 아, 그리고 <laughs> 야, 또 걱정된다. 또 이 얘기했다고 내년에 죄다 동물 동물로 와라 동물로. 어? 동물 오거나 막 다시 읊으면서 돌아다니지 말고. 이건 예시를 든 거야, 예시를. 제발 얘기하면 잘 들어줘서 고마운데 막 이거 겁이 난다. 나 겁이 나. 알겠지? 좀 이렇게 생각하고 다양하게 다양한 걸 찾아봐라. 뭐 이런 거예요. 어. 그리고 음악 좀 정신없는 것 좀 쓰지 마. 음악이 너무 정신없어. 동작은 내가 이 음악을 따라가지 못하는 비트를 쓰고 있어요. 비트가 너무 쪼개지는 거야. 너무 쪼개져서 비트가 정신없는데 이 아이가 학생이 따라가지 못하는데 이 비트가 너무 쪼개지니까 애가 너무 못 따라가는 게 너무 티나게 보여요. 그래서 비트가 너무 빠른 음악들은 좀 안 하는 게 좋고, 아 그리고 또 그 못하는 동작은 굳이 넣지 마. 오디션도 그렇고 여러분 입시도 그렇고 여러분의 단점이 드러나는 거를 여기 와서 굳이 보여줄 필요 없어요. 단점을 어, 드러나지 않게 포장하고 다 장점화하게끔, 왜냐면 이게 결국 이걸로 우리가 입시든 오디션이든 합격이 정해지는 거잖아요. 근데 왜 단점이 드러나는 걸 굳이 단점인 걸 알면서 써? 얘가 킥을 찬다? 근데 킥이 여기도 안 올라와, 반도 안 올라와서 이렇게 하는데 그런 킥을 왜, 왜 넣었어? 왜 넣었어? 그 킥을 뭐하러 넣었어? 어? 뭐, 뭐, 기술적인 거 몇 개 들어가야 되니까 넣은 거야? 그 개수 맞추느라고? 하지 마. 킥도 못 차는데 킥 넣고, 턴도 못 뜨는데 턴 돌아서 비틀비틀 막 애가 돌고 나서 어쩔 줄을 모르고 저쪽으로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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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막 물고기 막 빡 밸런스 안 돼가지고 막 바닥을 치워갖고 내가 아우 내가 불안불안해가지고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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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시험 보면서 그런 소리 선생님이 막 냈다니까. 그래서 제발 어, 할 수 있는 동작에서, 그럼 또 그러겠지. 할 수 있는 동작이 잘하는 게 없어요. <laughs> 그러면 넓게 없어요.
그렇지만 그래서 그런 친구들 위해서 머리를 쓰란 말이에요. 몸을 못 써. 그럼 이 사람이 잘하는 걸로 대사를 잘하면 그 대사와 감정에 따른 것에 대한 표현을 뭔가를 그 감정적인 부분을 해보든지 뭐 하든지 뭐 할 수 있는 거 있잖아. 여러 가지. 어, 좀 머리 좀 쓰세요. 다양하게. 그래서 어, 단점 드러나게 막 안 되는 킥, 어, 막 <laughs> 짧은 킥 차고 턴 들고 이러지 말고 안 되는 거 드러내서 하지 마시고 잘하는 것만 좀 보여질 수 있도록 어, 그렇게 좀 하십시오. 어, 그래서 어, 내년에는 좀 다양한 특기를 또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교수님 혹시 그 노래 특기 했던 학생들 중에 기억에 남았던 학생이 있나요?
음, 우리 학교는 죄다 움직임만 주로 오더라고요. 노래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어. 그리고 와도 잘하는 <laughs> 친구가 별로 없어. 그래서 나 잘하면 진짜 눈에 띈다니까요. 근데 음, 썩 잘하는 친구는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우리가 뮤지컬이 없어서 그런가? 아무튼. 근데 다른 학교에서 봤던 친구 중에 노래한 친구에 너무 기억에 남는 친구가 있었어. 캐릭터가 너무 좋아가지고 연기도 잘하고 여자친구인데 어, 막 등치도 있고 키도 크고 막 이랬던 친구인데 문어마녀를 했는데 너무 매력적으로 재밌게 잘해가지고 아, 저런 친구는 왜 우리 학교 안 오지? 아, 왔으면 난 뽑았을 텐데 막 이런 생각 들 정도로 되게 매력적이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 그런 것도 좀 너무 어, 이렇게 선입견 가지고 학교 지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뭐 이런 친구들은 뭐, 뭐, 뭐 성대 스타일, 뭐 어디 스타일 뭐 이렇게 다 정해져 있다고들 하는데 지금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. 성대에 와보세요. <laughs> 우리 다양한 친구들 많아. <laughs> 그래서 좀, 어, 진짜 내가 좀 실력 있고 캐릭터도 있고, 왜냐면 아우 진짜 독보적인 캐릭터들은 탐나거든요. 야, 저 친구들은 정말 잘 키우면 와 정말 매력적인 배우 되겠다 막 이런 친구인데 우리는 너무 다 이렇게 딱 스탠다드한 친구들만 많이 오는 것 같아. 그래서 아무튼 다양한 응? 어, 특기를 좀 시도해 보라. 그리고 노래하는 친구, 뭐 대사로 뭔가를 표현해도 되니까 여러 친구들 좀 어, 왔으면 좋겠어요. 어, 선입견 갖지 말고 두루두루 자신 있게 어, 내가 원하는 학교 지원해봐. 음, 그래야지 후회도 없고 어, 떨어지더라도 어, 내가 해보고 싶은 거 해보고. 너무 근데 그렇게 할 수도 있다. 학원 선생님들은 교수님 너무 무책임한 말씀이십니다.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다. <laughs> 어, 합격을 책임져 주실 건가요? 우리 입장에선 그럴 수 없습니다. 네, 선생님들 입장 이해합니다. 이해가 되더라고요. 저도 말씀드렸지만 딸 이번에 고삼이었어가지고 학교 가서 선생님이랑 상담을 하고 뭘 해도 이게 그냥 결국은 합격을 하기 위해서 학교나 뭐 학원들이나 선생님들은 그 방향으로 잘 이끌어 주실 테니까, 네, 학원의 선생님들의 또 입장과 또 우리가 보는 입장이 좀 다를 수는 있는데, 그래서 아무튼 그래도 너무 이렇게 선긋기는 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딱 천편일률적으로 이렇게 사람을 보고 평가하거나 할 때 그렇지 않습니다. 정말 어, 잘하고 매력적이고 어, 그러면 어, 외모가 뭐 키가 크네 작네 뭐 뚱뚱하네 말랐네 뭐 어, 이쁘네 안 이쁘네 이걸 떠나서 그 매력적인 친구들을 보면 배우로서 탐이 나거든요. 그러면 어, 우리가 잘 키워서 저 배우 요런 배우 키워야지. 그래서 막 보면서도 우리도 막 얘기합니다. 야, 이정은이 나타났다. 어, 뭐 누가 나타났다. 막 이러, 이러면서 저희도 얘기하는데 그런 배우 어, 보면 저희도 키우고 싶은 마음이 막 듭니다. 어, 여러분 어, 특기가 됐든 연기가 됐든 또 열심히 어, 준비하시고 다양하게 도전하시고, 자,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자, 이거 한번 시작했으니까 계속 하자. 어, 얼마나 자주 하나 볼 거야. 자, 뭐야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.
May happiness be your friendless. Hand in hand, heart to heart, together drawing bright. The most brilliant childhood in this glittering light. Endless joy all around.